부모님들이나 가족분들도 좀 도와드릴 방법이 있나요?
그건 사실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팀이 필요해요.
네.
그래서 실제적으로 좀 하는 일들을 보시면 사실 아이들이 치료 과정에서 통증이 정말 많이 발생해요.
네.
그래서 통증과 증상들을 계속해서 좀 면밀하게 보고 조절하는 일을 하는데요. 이게 되게 당연한 것 같잖아요. 통증을 조절하는 게. 근데 사실 아주 한 20년에서 10년 전만 하더라도 완화의료가 좀 열심히 도입되기 전까지는 사실 통증이 있는 게 그냥 좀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고, 아픈 상황이니까 통증이 있고 이걸 조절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더 적극적으로 조절해야 한다 이런 개념들이 좀 들어온 거고요.
맞아요.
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러 치료들을 결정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하는 많은 영역들에 대해서 다시 차근차근 좀 살펴보고 어떻게 결정해야 가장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결정을 할 수 있을지를 좀 도와드리는 거, 이런 과정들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. 또 질병이 많이 악화되면 더 조절해야 하는 증상들이 많아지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같이 하고 도저히 이제 치료가 어렵다라고 판단이 되는 그런 상황에서는 마지막 시간을 어떻게 잘 보낼지도 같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 모든 과정에 두려움과 걱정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심리상담가 선생님들이 참여하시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지원도 하고요. 또 이 아이들이 저희가 완화의료팀에서 만나는 아이들이 다 사망하는 것은 아니고 회복되는 아이들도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이 퇴원할 때 또는 학교로 복귀할 때 그런 지원들을 같이 하기도 합니다.
음.